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록투나잇의 권성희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이 관세, 통관, 물류 분야에 적용됐을 때의 변화를 살펴보는 자리가 마련됩니다. 한국관세물류협회와 관세법인 에이원은 오는 30일 서울시 강남구 건설회관에서 통관 물류 분야의 블록체인 적용과 미래를 주제로 세미나를 여는데요. 관세물류협회에 따르면 지난해 관세청에서 블록체인 기반의 수출 통관 물류 서비스 시범 사업을 시작으로 외국 직접 구매에 접목할 블록체인 기술을 검증했습니다. 이에 따라 제조와 물류기업, 관세법인, 관세청 등에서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대한 효율적인 참여와 적응이 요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미나에서는 업계, 학계, 연구기관, 행정기관의 전문가들이 현재 진행되는 블록체인 기술 관련 계획과 적용 사례를 분석하고 관세, 통관, 물류 분야의 블록체인 적용에 대한 전망과 대응 방안, 비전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부산시가 블록체인 규제 자유특구 지정을 앞두고 시민, 기업, 그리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귀담아 듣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부산시는 지난 21일 시청 12층 국제회의장에서 블록체인 규제 자유특구 계획에 대한 공청회를 개최했는데요. 공청회는 규제자유특구 및 지역특화 발전특구에 관한 규제특례법에 따른 규제자유특구 계획을 추진하기에 앞서 주민, 기업, 전문가 등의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였습니다. 부산시의 블록체인 규제 자유특구 계획은 4차 산업 패러다임에 대응하기 위해 블록체인 산업의 발굴, 육성을 통한 산업 생태계 조성이 목표인데요. 문현금융단지를 기점으로 강점 산업인 금융, 물류, 관광, 데이터 분석 등의 영역을 블록체인 기술로 연결해 하나의 큰 중심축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명품의 진위를 가리는 블록체인 기반의 플랫폼이 구축됐습니다. 현지 시간 16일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더리움 솔루션 개발업체 컨센시스, 루이뷔통 크리스티앙 디올 등이 포함된 LVMH 브랜드와 협력해 제품 유통을 추적할 수 있는 블록체인 플랫폼 오라를 개발했습니다. 오라는 제품 생산과 유통 경로를 추적하는 서비스로 정품 진위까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컨센시스에 따르면 소비자는 원료부터 판매 시점, 중고시장까지의 명품의 이력과 진위 증명서에 접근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분산 원장에 저장된 모든 제품에 대한 고유 정보를 볼 수 있으며 브랜드의 공식 앱을 사용해 해당 제품의 인증 정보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MS의 클라우드 서비스 애저를 활용해 윤리와 환경정보, 제품 관리, 보증 서비스에 대한 지침도 제공합니다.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후오비가 비트코인을 9년 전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후오비 코리아는 22일 후오비 프라임 3기, 후오비 프라임 BTC, BTC 타임머신 등 세계 프라임데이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이는 투자자들에게 9년 전 가격인 0.0031달러, 약 3.7원으로 비트코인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이벤트입니다. 지정된 코멘트와 링크, 본인 유저 식별 코드를 트위터에 올리고 친구 3명을 태그한 뒤 후오비 글로벌과 후오비 글로벌 리비오 웡 CEO의 공식 트위터 계정을 팔로우하면 단 한 명을 추첨해 원 BTC를 0.0031달러에 살 수 있게 하는 이벤트입니다. 블록투나잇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